시리야 토요일 3시 월요일 10시 알림 맞춰줘.
맞다. Hey Siri. 와, 내일 알람 안 맞출 뻔. 와, 말해줘서 고마워.
아, 말하지 말걸.
<laughs> 아, 섬뜩했다 진짜로. 와.
누구냐 공겜 볼 수 있었는데.
<laughs> 아, 기다려봐. 그냥 때가 되면은 알아서 한번 하죠 하는 날이 온다고. 아니 이거 뭐지? 내 클립만 뽑아다 주신 클리퍼분이 계시더라. 아니 진짜 내 영상밖에 없어가지고 진짜 너무 감동받았어. 너무 감동받았어요. 내가 클립이 진짜 잘 안 따이는 사람이라 가지고 클립 진짜 잘 안 따이는 편이어가지고 내 전용 클리퍼가 없었어. 내 전용 클리퍼가, 내 전용 클리퍼가, 내 전용, 내 전용, 내 전용, 내 전용. 물론 내 영상으로 시작한 걸 수도 있지만.
클리퍼 이거 보면 선불할 듯.
아, 나 너무 고맙다는 거임. 진짜 진짜 진짜. 편집도 잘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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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입 당장 가져와. 넌 나고 난 너. <laughs> 마음이 같다면.